정청래 더불어민주당 신임 당대표 등 새 지도부가 현충원을 참배했습니다. 정 의원은 방명록에는 더 민주적인 민주당, 더 유능한 민주당, 더 강한 민주당을 만들어 이재명 정부를 뒷받침하겠다고 적었습니다. 당권 경쟁을 펼쳤던 박찬대 의원도 참배에 동행했습니다.
아이고.
정 대표는 박 의원을 껴안고 등을 두드리기도 했습니다. 정 대표는 처음 주재한 최고위원회 말미 단결을 재차 강조했습니다.
정청래를 찍었든 박찬대를 찍었든 우리는 다 더불어민주당 당원이고 우리는 하나이고 우리는 원팀입니다. 그래서 전당대회 과정 속에서 있었던 일은 다 묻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통합하고 단결하는데 저도 솔선수범할 테니 국회의원님들과 당원들께서도 그렇게 해주셨으면.
선거 과정 후보들뿐 아니라 당원들 사이 신경전이 있었던 걸 의식한 모습입니다. 정 대표는 또 속도감 있는 개혁을 약속했습니다.
검찰개혁, 언론개혁, 사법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끝내겠습니다.